평안하십니까? 새롭게하소서의 최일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미희입니다.
아마 요즘 세상 사람들에게 제일 가지고 싶은 게 뭐냐 그러면 첫 번째, 돈입니다. 그럴 사람 꽤 많더라고요.
네.
<laughs> 왜 이렇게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 돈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혹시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게 되지 않을까 염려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.
네. 그래서 오늘 초대한 분이 참 귀하게 느껴지는데요. 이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이기 때문에 더욱더 두렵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. 가난했기 때문에 물시, 물질이 절실하게 필요했었는데 그 물질을 주신 분이 누구인 걸 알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으로 베푸며 사시는 분이십니다. 어떤 분인지 궁금하시죠? 먼저 그분의 삶을 화면으로 담아봤습니다. 보시죠.
오월 십이일 저녁 여섯 시 잠실의 한 교회로 젊은이들의 발길이 이어진다. 아이와 함께 온 주부, 훌쩍 성장해버린 청년들, 아직 애띤 모습의 대학생들까지. 신분은 제각각이지만 모두가 가족 같은 분위기다. 그리고 이들을 반갑게 맞이하는 한 사람, 이 행사의 주최자인 이은태목사다. 이들이 만난 곳은 남태평양의 섬나라 뉴질랜드에서였다. 농어촌 미자립 교회의 자녀들. 빠듯한 형편에 해외로 나가는 건 꿈도 꾸지 못했다. 그때 뉴질랜드에서 목회를 하던 이은태목사가 이들에게 어학연수의 기회를 주었다. 영어 공부를 목적으로 간 곳에서 아이들은 영어보다 더 귀한 것을 얻었다. 영어 수업이 없는 주말이면 아이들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거리로 나갔다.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 파티도 열었다. 모든 것이 하나님을 전하기 위한 아이들의 열정이 만들어낸 일이었다.
뉴질랜드 먼저 굉장히 아름다운 나라였고요. 또 무엇보다도 목사님께서 항상 저희 목회자 자녀들을 정말 자식처럼 또 돌봐주시고 또 목사님께서 하시는 그 사역들 가운데 저희도 참여시켜, 참여시키셨거든요. 그러면서 저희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또 저희의 믿음이 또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습니다.
지금 사회생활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힘들 때마다 그때 이렇게 뉴질랜드에 있었던 그런 좋은 기억들이 참 힘이 많이 되는 것 같고, 거기서 사귀었던 많은 친구들, 많은 친구들과 그리고 또 이렇게 많은 좋은 분들이 항상 좋은 말, 힘이 돼주시는 말들 해주시고 항상 좋은 말 해주시고 어, 그래서 항상 힘이 돼서 이렇게 사회생활 해나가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이은태목사는 어머니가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서원한 아들이었다. 기나긴 가난. 그래서 하나님의 뜻보다 세상 속에서 사는 게 좋았다. 수차례 하나님의 경고가 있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가 되는 건 죽기보다 싫었다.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은 그에게 교통사고로 인한 장애를 주셨다. 그제서야 그는 하나님 앞에 와서 섰다.
하나는 언쟁
서른여덟 살의 나이였다. 목회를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나이.
이 빌딩에 학생으로 다 차가 수천 명이
하나님과 한 약속을 지키기 위해 죽을 힘을 다해 공부를 했다.
outreach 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한 필리핀 가족 여섯 명이 열심히
그리고 가난 때문에 배우지 못했던 자신의 과거를 떠올렸다.
여러분도 내 영어 실력을 알잖아.
미자립교회 자녀들의 어학연수 프로그램은 그렇게 시작됐다. 죽어도 목사가 되기 싫었던 청년은 이제 뉴질랜드에서 복음을 전하는 목회자가 됐다. 그리고 젊은이들에게 비전을 주는 희망 전도사가 됐다.
목사님, 저 은비예요. 지금 두바이에서 이렇게 승무원을 일하면서 다양한 외국 학생들을 매, 매주 접하는데 제가 뉴질랜드에서 배웠던 것처럼 그들에게 무엇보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승무원이 될 수 있도록 늘 노력하겠습니다. 목사님 감사합니다.
어, 앞으로도 하시는 모든 사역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이 넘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목사님께 받은 그 사랑과 그 은혜들을 잊지 않고 어, 다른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제가 되겠습니다. 목사님 감사합니다.